이거 미공과 셀포랑 헐! 실화야? 와, 해찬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쇼케는 와우! 찢어질 것 같아. 찢어질 것 같아. 스티커가 예쁘네요. 이건 해찬이겠지? 오, 해찬 오빠 다리 있네다. 이거 CD도 예쁘고. 이건 뭐지? 이거 지질이 가사집 이렇게 돼 있어요. Beat It Up이랑 제 최애는 템포랑 Tricky예요. 예쁘다. 포카. 오, 해찬님. 바로 헉, 진짜 재미있는 거네.
이런 테마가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
아닐걸? 나왔어.
보돌.
너무 예쁘네. 도영이의 손. 너무 설레요.
너무 예쁘다.
우와, 그러네. 우와, 너무 예쁜 스티커가 있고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 인화가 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헐!
왜? 어머, 이뻐라.
와, 너무 예뻐.
뒤에 말이 감동적이야.
사랑으로 만든 행운입니다. 시즈니들도 사랑과 동반한 행운이 가득하길 바래요.
이것 봐. 찐 편지야.
미쳤다. 이거 포카 개 마음에 들어.
안 읽어야겠다 싶으니까. 이 말이 진짜 땅끝.
전 이 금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예뻐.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그가 왔습니다. 시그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도프한테 받았고요. 아, 이거부터 볼게요. <gasps> 너무 예쁘네요. 이만큼 너무 섹시하고 예쁩니다. 와우, 타월이 진짜 예쁘네. 오, 해찬이가 왔네. 포카들. 우와, 이거 정말 예뻐. <gasps> 도영이. <gasps> 저거 진짜 사랑이다. 너무 예쁜데? 건포도 애기 같은데 그냥. 귀여워.
기타, DOYOUNG이, 정이, 추운데 괜찮으려나? 마크, <gasps> 와우, 해찬이, 응? 귀엽다. 센터 이렇게 <gasps> 저희 마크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완전 내 거다. 아, 너무 예쁜데? 이거 세워 달력이 이거 예쁘네요. 이렇게 앞에 달력이 있고 뒤에 이렇게. 아, 이거 약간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그렇죠. 되게 좋다. 너무 좋다. 미쳤다. 너무 예쁜데? 코스터 같은 키. 오, 짜잔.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이런 포스터가 왔습니다. 이거는